우리 헬로지자스 친구들, 오늘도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 17과 유닛 17 수업을 신나고 재밌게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하나님께 Jesus heals the sick. 예수님께서 고치세요. 병자들을 우리 율동과 함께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정말 잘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누구를 고쳐주셨나요? 네, 그래요. 예수님께서 눈이 멀었던 사람이 앞을 보도록 고쳐주셨어요. 와, 얼마나 기쁘고 감사했을까? 눈병만 걸려도 힘든데요. 그렇죠? 자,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있을까? 정말 궁금하죠? 이제 신나고 재미있는 만화 영화를 보겠습니다. Be clean. I can go home. happened 무슨 일이 있었나요? 그렇죠, 우리 예수님이 또 병자를 고쳐주시네요. 우리 한번더 보아요. One more time, please. Be clean. I can go home. 볼까요? 한번더 보고 싶을 땐 one more time please be clean i can go home I can go home. 예, 이렇게 만화 영화로 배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질문할게요. Be clean은 무슨 뜻일까요? 네, 맞아요. 깨끗해져라. I can go home은 무슨 뜻일까요? 네, 나는 집에 갈수 있어요. 와, 우리 친구들 정말 똑똑해요. Very good. It's puzzle time. 네, 우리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쳐 주실 때에 운동 병자에게 be clean 하니까 깨끗해졌죠. 그렇게 깨끗하게 나왔는데요. 자, 우리 접시를 한번 보세요. 깨끗할까요? 더러울까요? 맞아요, 깨끗한 접시죠. 그래서 깨끗한은 어, 우리 어떤 발음을 할까? 잘 들어 보세요. 잘 들어 보세요. clean clean 네. 이제는 listen and repeat. clean clean 깨끗한 clean clean 깨끗한 와우. 이번에는 깨끗해져라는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잘 들어보세요. Be clean, be clean. 네 이번에는 듣고 큰 소리로 따라하기. Be clean, be clean. 깨끗해져라. Be clean, be clean. 깨끗해져라. Next. 와우 이건 뭐예요? 우리 친구가 뭐 하고 있죠? What does he do? 그렇죠. 친구가 참 착하네요. 착한 좋은 영어로 뭘까? l i s t e n c a r e f u l l y Nice. Nice. 네, 이제는 l i s t e n a n d r e p e a t Nice. Nice. 착한, 좋은 Nice. Nice. 착한 좋은. 자, 이번에는 착해, 착해져라, 착하게 굴어라 하는 영어로 뭘까? 들어봅시다. Be nice. Be nice. 이번에는 listening. Repeat. Be nice. Be nice. 착하게 굴어라. Be nice. Be nice. 착하게 굴어라. Very good. 자 이번 시간에는 손으로 써보는 신나고 재미있는 따따따 시간이에요. 이게 뭐예요? 그렇죠? 이예요. 듣고 우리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이이이이 이. 이제 손가락으로 raise your finger. 화면을 보면서 예쁘게 따라 써주세요. E E E E. One more time. E E E E. Very good. It's time to let's pray. 우리 친구들 두손 모고. 눈을 예쁘게 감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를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한국어 영어로 말하면 영어만 따라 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수님. Hello, Jesus! Hello, Jesus! 저는 깨끗해지고 싶어요. I want to be clean. I want to be clean. 저는 착해지고 싶어요. I want to be nice. I want to be nice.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In your name I pray. In your name I pray. 아멘. Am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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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는 영어로만 따라하세요. Hello Jesus. Hello Jesus. I want to be clean. I want to be clean. I want to be nice. I want to be nice. In your name I pray. In your name I pray. Amen. Amen. Very good. 자 우리 이제 구월을 큰 소리로 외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 같이. 구호, 준비, 얍! 시작! 성경을 영어로 암송하면 지혜가 열리고 영어가 터진다! Bye everyone! See you next time! Bye bye!